저는 적당히 적절하게 아는 만큼 알려드리는 아는 누님이자 너무 인사를 아는 누님 뭐 오랜만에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자, 유튜브를 함께하고 있는 아는 누님이자 청라지점의 리본카 세일즈 매니저 김신영 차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떤 차는 주유를 좀 채워서 보내드리던가, 어떤 차는 뭐 블랙박스를 해드릴 수 있으면 해드리던가, 어떤 차는 또 뭐 신세계 상품권을 드리던가, 제가 그때그때마다 마음에 내키는 대로 멋대로 하겠습니다. 제 마음대로. 공오공사 삼일팔삼 사칠사삼 연락만 주십시오. GS칼텍스 오천 원 주유권은 상담만 주셔도, 연락만 주셔도, 문자만 주셔도 묻고 따지지도 않고 무조건 드리겠습니다. 지금 베뉴가 신차급에서 사실 금액이 원래 백만 원 정도밖에 할인이 안 되고 많이 팔렸어요. 오래 기다려야 됐기 때문에. 근데 그래도 얘는 그래도 조금은 괜찮은 금액으로 나왔고요. 베뉴입니다. 색깔 시그니처 컬러잖아요. 약간 시멘트 색상. 이거 예쁩니다. 실제로 보시면 더 예쁘고요. 일 점 육 가솔린 모던입니다. 얘는 신세계 상품권 십만 원 드릴게요. 요거는 신세계 상품권 십만 원 드리고요. 주유 살짝 더 채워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한번 말씀드리고, 편집본에서 제가 생, 뭐 신세계 상품권 십만 원 준다는 거는 좀 한, 한 네 번 넣어주세요. <laughs> 편집하실 때는 좀 이렇게 계속 이렇게 버퍼링 있는 것처럼 신세계 상품권 십만 원 드립니다. 십만 원 드립니다. 십만 원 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에 주행거리 칠만 천입니다. 성능은 무사고 성능은 맞아요. 근데 우리 피디님들이 정리해 주신 것처럼 단순 수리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휀다나 뭐 후드나 도어나 볼트 체결 부품으로 백 번을 교환을 해도 어, 단순으로 들어가는 차량인데요. 얘는 교환은 아니에요. 조수석 휀다랑 트렁크 리드를 미세 판금 도색을 했습니다. 그래서 판금 도색이 있기 때문에 용접은 안 한 무사고 성능에 모던 중에서도 아무것도 안 하면 정말 깡통이거든요. 근데 얘는 백팔십일만 원을 추가했네요. 그 중에서도. 그래서 신차 출고가가 이천만 원이 넘었고요. 약 오백만 원 정도 절감이 됐습니다. 현대 스마트 센스 추가됐고요. 멀티미디어 내비 추가됐고요. 플러스 투 추가가 돼서 그냥 모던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시고요. 신차 출고가가 이천만 원이 넘는 그런 모던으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휠이라고 하기에는 뭐 세븐이나 소울만큼 뭐 멋진 건 아니지만 조금 초라하지만 귀여운, 작고 소중해. 너무 작고 소중해. 십오 인치, 십오 인치. 그리고 앞에 타이어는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았습니다. 얘는 앞뒤 타이어 역시나 다 오십, 육십 퍼센트 남은 게 팩트고요. 주행거리는 칠만 천에 추가 옵션이라고 해도 사실 기본적인 거죠. 자, 칠만 오천 주행거리. 그리고 여기 보시면 많지는 않아요. 그냥 깔끔하게, 깔끔하게 지금 트립 조정 버튼이라든지 차선 이탈, 차선 이탈 후측방 있습니다. 차선 이탈 후측방 위치하고 있으면서 그 다음에 중앙 센터 fascia에 디스플레이 얘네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여러분 후방 카메라 있고요. 여기 보시면 공조기입니다. 여기 보시면 애시창에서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뭐 양쪽 열선, 핸들 열선 이렇게 있고, 자, 오늘 전부 다 키 두 개 다 있어요. 키 두 개 다 있고요. 키 두 개 다 있고요. 그 다음에 위로 보시면 요거는 블박은 연결이 된다고는 하는데 에스디 카드가 없다고 합니다. 에스디 카드 해드릴게요. 에스디 카드 요거 제가 어디 세면서라도 <laughs> 이거 에스디 카드 어떻게든 사드리더라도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남의 것을 빼지 않고 에스디 카드 넣어드리고 주유 그 신세계 상품권 드리고 주유 칠십오 킬로미터밖에 안 되니까 주유 살짝 채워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블루링크가 여기 있는 타입입니다. 하이패스 되는데 블루링크가 위에 있어서 블루링크, 후방 카메라, 스타트 버튼, 뭐, 어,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후측방, 차선 이탈까지 있는 안전사양이 초보 운전자들한테 유리한 지금 베뉴 일 점 육 가솔린 모던을 보시고 계십니다. 얼마라고요? 천오백오십만 원이라는 거죠. 근데 이것저것 좀 서비스를 받으시면 천오백오십만 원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서비스를 받으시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공오공사 삼일팔삼 사칠사삼으로 연락을 주셔야 저희 홈페이지에서 드릴 수 없는 다양한 서비스를 드렸고요. 오늘 방송하자마자 지금 소울은 찐꽁을 하셨습니다. 그분이 쑥스러우셔서 찐꽁만 하신 거라 끝나고 난 뒤에 찐꽁에 대해서 꼬시는 건 제가 해야 되잖아요. <laughs> 그 능력은 청라지점의 세일즈 매니저 김실영 차장이고요. 현재 여기는 인천 서구 정서진로 칠십 인천 서구에 위치한 청라지점의 차량이었습니다.